많은 분들이 초대를 어려워합니다. 초대 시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매일 아침 8시 반 여러분들과 찾아뵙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터를 위한 아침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초대죠. 내가 누군가 recruiting을 하고 싶어. recruiting을 하고 싶은데 그 사람을 갖다가 시스템에 초대하거나 아니면 스폰서 앞에다 데려다 놓는 거, 이게 바로 초대인데요. 초대 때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있어요. 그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거짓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초대가 어렵죠. 왜? 아, 내가 다단계 사업을 하고 있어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싫어하는 얘기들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꾸 거짓말을 하세요. 뭐 어떻게 거짓말을 하냐? 야, 오랜만에 만나서 밥이나 먹자! 오랜만에 만나서 술이나 먹자! 하면서 사람들을 모셔옵니다. 그리고 나서 야, 좀 이따가 내가 지금 하는 사업이 있는데 갑자기 이거 1시간만 듣고 가서 밥 먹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를 보통 권모술수라고 하죠. 예, 이렇게 사업하시고 이렇게 초대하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돼요. 절대로. 예, 초대 시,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보통 가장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초대법이에요. 권모술수를 통해서 밥 먹자, 술 먹자, 나 믿고 해, 뭐 이거 있잖아요. 이런 걸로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 데리고 오는데 이거는 진짜 안 좋은 초대법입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하지 마셔야 될 것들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절대로 어떤 한이 있더라도 권모술수 쓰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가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전화로 제발 초대 좀 하지 마세요. 이 사업은요, 여러분들 전화로 초대해서 뭔가가 될 수 있는 사업이 아니에요. 전화로 얘기하죠. 아, 내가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듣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입장을 한번 해볼게요. 아, 내가 말이야 요즘에 잘 있었어. 내가 요즘에 어떤 사업을 하는데 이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거든. 끝내주는 사업이야. 그래서 난 네가 한번 들어봐 줬으면 좋겠어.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전화로 얘기했어요. 서로 본 것도 아닌데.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반응이 어떠세요? 여러분들 마음은 어떠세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과연 얘한테 가야 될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시나요? 절대 아니죠. 그냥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차단시켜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절대로 초대는 전화로 하시면 안 돼요. 직접 만나서 이 사람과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이 사람을 초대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갖다가 정확히 따져보고 해야 되는데 전화로 한다? 이건 절대 안 될 일이에요. 세 번째, 뭐냐면요, 여러분들께서 당당함을 잃으시면 안 됩니다.
보통 네트워크마케팅 초보자들이 딱 가가지고 사업자들한테 이제 본인이 recruiting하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되게 어버버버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 그러냐? 자신이 없는 거죠. 아, 얘가 내가 이거 네트워크마케팅 사업한다면 다단계라고 해서 막 뭐라고 하지 않을까? 막 사람들한테 알리지 않을까? 막 이런 두려움에 빠져가지고 뭘 하냐? 어버버버 이러고 합니다. 사람은요, 동물이에요. 동물이잖아요, 저희도. 동물은 감이라는 게 있어요. 감은요, 정말 무시 못하죠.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얘기할 때 당당한가 아닌가, 저 사람이 지금 자신감이 넘치나 아닌가가 제가 딱 보면 알죠. 이걸 기싸움이라고 하는데요. 어디 가서 절대 기에 눌렸을 때 어떤 성과가 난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특히나 레이저를 쏘면서 사업을 해야 되는 사업이에요. 근데 얘가 갑자기 평소 때 보던 거랑 달라. 뭔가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고 뭔가 굉장히 힘이 있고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감화감동해요. 그래서 필을 느끼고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느껴버린단 말이죠. 근데 가가지고 나 요즘에 사업하는데 뭐 이건데 어떤데, 그럼 이렇게 딱 들어올 거예요. 돈 돼? 아직 나는 돈은 안 되고 내가 너한테 돈 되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려고. 이게 이러면 여러분들 만나고 싶습니까? 안 만나고 싶죠. 맞죠? 이게 바로 기싸움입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사람들 앞에서 내가 아직 돈을 많이 못 벌지라도, 저희는 비전을 갖고 사업을 하잖아요. 그쵸? 초보자가 어떻게 돈을 많이 벌어요? 그런데 이 사업은 확실히 비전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당당함을 잃지 말고 얘기를 하셔야죠. 이게 제일 중요한 방법입니다. 근데 당당함 잃어버린다? 그럼 초대가 안 돼요. 자, 오늘 제가 초대 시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겉모습으로 거짓말하지 말기. 두 번째, 전화로 전달하지 말기. 세 번째, 당당함을 잃지 말기. 요거 있잖아요. 요거 세 가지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4월 8일부터 팀빌딩 아카데미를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제가 합니다. 강연을 할 거예요. 저번에 이제 리더 recruiting 강의가 아주 성공리에 많은 분들과 함께 마쳤는데요. 저희 강의 신청하고 싶으신, 무료 강좌니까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제 전화번호로 카톡으로 주시면 제가 입학 양식 보내드릴게요. 많은 분들께서 팀빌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되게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4월 달에는 이제 대만을 들어가야 돼서 아마 올해 마지막 강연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빠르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안녕.